자, 오늘은 to부정사 유닛 두 번째 형용사적 용법과 부사적인 용법에 대해서 학습합니다. 여기 왼쪽에다가 우리 지난 시간에 외웠던 거 to부정사의 전체에 우리 해석하는 방법 한 번만 더 적으면서 외워봅시다. 자, to부정사는 원래 형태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고요. 원래는 동사 뭐뭐 하다였잖아. 근데 더 이상은 동사로 쓰인다, 안 쓰인다? 안 쓰인다. 첫 번째는 명사로 쓰인다. 그때는 해석을 어떻게 해요? 뭐뭐 하는 것으로 쓰여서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역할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오늘 배울 거예요. 형용사라고 쓰이고요. 이거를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하는 거야. 요때는 뭐뭐 할이라고 해석이 되고요. 명사를 먼저 앞에 깔아주고 그 다음에 to가 나와서 뭐뭐 할 명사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겁니다. 알겠죠? A car to drive 하면 뭐야? 운전할 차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그리고 세 번째, 오늘도 이제 이것도 같이 할 건데 세 번째는 이제 부사로 쓰입니다. 부사로는 사실 쓰이는 쓰임이 한 가지는 아니고요. 다섯 가지를 외워놔야 돼. 자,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목적이에요. 음, 그 다음에 감정의 원인, 판단의 근거, 결과, 그 다음에 형용사 혹은 부사를 수식해주기도 합니다. 수식. 음. 자, 요래서 각각의 해석할 때는 목적일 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이 되고요. 감정의 원인일 때는 뭐뭐 해서 라고 해석이 되고요. 판단의 근거일 때는 뭐뭐 하다니 라고 해석이 되고요. 결과는 그 결과로 해석이 되고 형용사 수식은 뭐뭐 하기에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요거 다시 한번 적어놓고 쌤이 잠깐 또 일 분 정도 시간 줄 테니까 멈춰놓고 다시 외우세요. 이거 안 외우고 넘어가면 to부정사 못 잡아. 알겠죠? 지금 외워놓고 넘어가면 to부정사가 껌인데 요거 안 외우고, 안 외우고 넘어가면 못 잡습니다. 요게 to부정사가 나오면 요 일곱 가지 리스트가 짜라락 떠올라야 돼. 선생님이 얼마나 많이 했으면 이렇게 막 반사적으로 떠오르겠어. 그치? 이걸 떠올릴 정도로 이렇게 외워야 됩니다. 자, 지금 외우세요. 시작! 자, 외우고 나니까 이제 너무 쉬운 거야. 두 번째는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이죠. 뭐뭐 하는 뭐뭐 할. 알겠지? 자, 보통은요, 우리 형용사가 명사를 꾸며줄 때 보통 형용사가 한 단어면은요, 이렇게 앞에서 뒤에 있는 명사를 꾸며줘. 그런데 이 형용사적인 수식어 어구가 두 단어 이상이면 이렇게 뒤에서 앞을 꾸며줍니다. 그럼 to부정사는 최소한 to랑 동사니까 두, 두 단어 이상이겠네. 그래서 뒤에서 꾸며주는 거야. 알겠죠? to부정사는 반드시 꾸며주는 말 뒤에 위치한다. 됐어? 음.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명사 수식이잖아. 그 역할을 지가 하겠다고. 대신에 이제 위치만 뒤에서 꾸며주겠다고. 그러면 나머지는 껌입니다. 자, 봐봐. 문제는 문제인데 어떤 문제? 어, 물어볼 문제. 질문. 자, 이것도 place. 장소는 장소인데 어떤 장소? 방문할 장소. 이렇게만 해주면 된다고. 자, 해석 들어가 볼게요. 나는 가지고 있다 문제를. 어떤 문제? 물어볼 문제. 아니면 질문을 가지고 있다 해도 되고요.
자, 로마는 이다. 좋은 장소. 근데 어떤 좋은 장소? 방문할 좋은 장소. 됐어? 근데 요게 좀 약간 헷갈리는데, 자, 우리 옛날에 한번 했어요. thing으로 끝나거나 one으로 끝나거나 body로 끝나는 그 명사들 뭐 있어? 자, 따라해봐. something, someone, somebody. Anything, anyone, anybody. Nothing, no one, nobody. 됐어요? 자, 얘네들은요, 어, 요렇게 어, 형용사와 to부정사가 같이 꾸며주는 경우, 이게 무슨 말이냐면 옛날에 우리가 형용사 공부할 때 우리 챕터 얼마 전에 했어. 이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가 좀 뒤에서 꾸며준다고 그랬잖아. 그쵸? 자, 예를 들어서 봐봐. 차가운 어, 무언가. 자, 요거를 영작한다 그러면 여러분 무언가는 something이고 차가운은 cold잖아. cold something 한다 그랬어? something cold 한다 그랬어? something cold 한다 그랬죠? thing이나 one이나 body로 끝나는 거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준다 그랬죠? 이렇게. 음. 근데 요게 나온 상태에서 어, 또 마실 차가운 무언가라고 하나 더 나온다고 쳐보자. 그치? to부정사가 또 마실, 나는 차가운 거 마실 무언가를 원해 라고 말을 쓰려고 할 때 요때 요 다음에 to drink를 이렇게 넣어준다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아니 선생님, 좀 전에 이 to부정사 바로 앞에 명사 써준다며요. cold는 명사가 아닌데요. 어 얘는 왜 아니야? <laughs> 형용사가 원래 앞에 와야 되는데 지금 얘는 좀 특이한 구조라서 이렇게 뒤에 와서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한 칸 건너뛰고 이렇게 꾸며주는 겁니다. 알겠죠? 음. 음. 그래서 something cold to drink 하면은 뭐야? 마실 차가운 무언가 이렇게 해석을 해주는 거야. 알겠죠? 그게 지금 여기 나와 있는 표현이 그거야. 나는 원한다. 자, 무언가를 원하는데 차가운 무언가를 원하는데 마실 차가운 무언가를 원하는 거죠. 됐어? 음. 자, 요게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자, 그럼 부사적인 용법은 뭐냐? 그럼 부사가 하는 역할이 뭐야? 동사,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 꾸며주는 거잖아. 이것처럼 그렇게 꾸며주어서 목적, 감정의 원인, 결과 지금 세 개만 나왔는데 우리 선생님이 지금 다섯 개 다 외우라고 그랬죠? 이미 외워진 사람도 있어. 뭐가 빠졌어? 판단의 근거 빠졌고 또 형용사 수식 빠져있죠. 자, 우리 나온 김에 여기 뜻 다 적어볼까? 목적어 나오면 어떻게 해석한다고? 뭐뭐 하기 위해서. 감정의 원인 뭐뭐 해서. 결과는 뭐야? 그 결과. 자, 판단의 근거는 뭐야? 뭐뭐 하다니. 형용사 수식은 뭐뭐 하기에. 요게 반사적으로 나와야 돼요. 자, 그리고 여기는 지금 세 개밖에 안 나오는데 우리는 나머지도 다 할 수 있어야 돼. 자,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일단 일 번 목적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야. 알겠지? 그러면 나는 끓였다. 물을. 자, 뭐 하기 위해서? 차를 만들기 위해서.
됐어? 자, 데이비드는 들었다. 그의 손을. 자, 뭐 하기 위해서? To get a taxi. 택시를 잡기 위해서. 알겠어요? 자, 이렇게 뭐뭐 하기 위해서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중에서 가장 빈도수가 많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여기 별표 하나 해주고 여기를 in order to라고 써도 요것도 목적이야. 뭐뭐 하기 위해서야. 알겠죠? 목적의 의미를 확실하기 위해서 in order to를 쓰기도 하고요. 같은 말로 so 이것도 써놓으세요. So as to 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자, in order나 so as가 빠져도 이게 뜻이 전달은 되지만 얘네들이 들어가면 백 퍼센트 확실히 목적입니다. 목적. In order to 하면 뭐뭐 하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사실은 in order to, so as to가 나오면 thank you야, thank you. 자, 왜 thank you냐면은 어, 만약에 얘네가 없으면, in order나 so as가 없으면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잖아. 아, 이 to부정사가 무슨 용법이야? 이거 명사야, 형용사야, 부사야. 부사 중에서도 이거 뭐야? 이렇게 고민해봐야 되는데 in order to, so as to가 나오면 백 퍼센트 그냥 목적으로 바로 가면 됩니다. 알겠죠? 어. 자, 그는 공부했다, 열심히. 자, 뭐 하기 위해서? In order to become a doctor. 의사가 되기 위해서. 물론 in order를 빼도 의미는 전달은 되죠. 근데 얘네들이 있음으로 해서 확실하게 목적임이 더 전달되죠. 알겠죠? 자, 두 번째, 뭐뭐 해서. 뭐뭐 해서 감정의 원인으로 했을 때는 일단은 감정을 나타내는 이런 형용사들이 나와야지. 슬픈, 기쁜, glad도 기쁜입니다. sad, 슬픈, sorry, 유감스러운 이런 감정을 나타내는 표현들이 나오고 바로 뒤에 to부정사가 이어지면 뭐뭐 해서 그런 감정이 든다라고 해석이 되는 거죠. 알겠죠? 음. 자, 그러면 한번 해보자. 나는 어떻대요? 기쁘다. 자, 뭐 해서? To see you again. 너를 다시 만나서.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야. 뭐뭐 해서. 알겠지? 밑에 것도 우리는 놀랬다. To hear the news. 그 소식을 들어서. 알겠어요? 음. 결과는요, 아까 그래서 결국 뭐뭐 되다 라고 했다고 그랬죠? 자, 그녀는 자랐어. 그 결과 그는 유명한 작가가 되었다. 그냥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그 결과 그래서 그는 유명한 작가가 되었다 라고 해석을 하는 거고, 자, 여기 없는 두 가지도 써놓습니다. 판단의 근거는 뭐뭐 하다니 라고 해석이 되고요. 쌤이 예문 써줄게요. He 적으세요. Must be angry. 자, 우리 조동사 때 배웠죠? 여기에 must는 틀림없다예요. 그는 화난 것이 틀림없다. To say so. 그렇게 말하다니. 응, 그렇게 말하다니 화난 것이 틀림없다. 이렇게 하다니로 해석되는 경우가 있어. 판단의 근거일 때. 그리고 형용사 수식 하나만 더 적어놓자. 형용사 혹은 부사 수식이기도 해요.
음, 뭐뭐 하기에 혹은 뭐뭐 할 만큼 이렇게 해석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뭐 하기에 뭐뭐 할 만큼. 예를 들어서 difficult, 이거 어려운이라는 형용사죠. 어, 거기 뒤에다가 to가 붙으면 어, solve, difficult to solve 하면 뭐냐면 풀기에 어려운 이렇게 되는 거야. 풀기에 어려운. 됐어? 뭐뭐 하기에. 자, 요게 머릿속에 다시 들어가야 됩니다. 자, 우리 어, 지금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설명을 쭉 했는데 그거 플러스 명사적인 용법까지 다시 한번 왼쪽 오른 네, 왼쪽 상단에 쌤이 적어준 표를 다시 한번 외우고 점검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외우세요. 시작. 음, 한 번 더 외웠어? 자, 선생님이 외우라고 할 때 안 넘어가고 외우면 그 다음부터는 수월해집니다. 알겠죠? 자, 이제 어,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to부정사의 어, 부사적인 용법 중에 이제 형용사 수식 중에 하나로 들어가는 건데 가끔 보면은 형용사 부사 다음에 enough가 나와서 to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자, enough는 좀 독특합니다. 충분히 형용사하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뒤에서 형용사가 앞을 꾸며줘. enough 형용사가 아니라 형용사 enough야. 충분히 크다 할 때는 어, enough big이 아니라 big enough입니다. big enough. 음. 자, 그리고 어, 또 too to 용법도 뭐뭐 하기에, 이 동사 하기에 너무 형용사한 이렇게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이건 좀, 좀 이따 더 알려줄게. 자, 일단 보자. 어, 충분히 뭐뭐한. 자, 폴은 was kind enough. 충분히 친절하다. 뭐 하기에? 이렇게. To help me. 나를 도울 만큼, 나를 돕기에, 나를 도울 만큼 충분히 친절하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거야. 알겠어? 근데 요거를 so that으로 쓸 수가 있거든요. 자, enough는 enough to는 so that으로 쓸 수 있고 too to는 so that can not으로 쓸 수 있습니다. 알겠죠? 부정문이 나와야 돼. 요건 이따 알려줄게. 자, too 형용사에서 too 하다라는 얘기는 사실 요거는 해석의 방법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자, 그 테이블은 음, 이었다. 너무 무거운 뭐 하기에? 옮기기에. 그래서 뭐뭐 하기에 너무 뭐뭐 하다라고 해석이 되고요. too to 용법은요. 자, 요거를 좀 더 말을 이쁘게 풀었으면 음, 이제 앞에 부분을 먼저 너무 뭐뭐 해서 뒷부분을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해석하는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해요. 맞죠? 자, 너무 이게 옮기기에 너무 무겁다라는 얘기는 너무 무거워서 옮길 수 없다는 말이잖아. 알겠죠? 그 두 가지가 된다는 거야. 너무 무거워서 옮길 수 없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옮기기에 너무 무겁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알겠죠? 그래서 얘네들이 이제 나중에 so that can, so that can not으로 바꾸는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일단 예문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을 지우고요. 자, 요거는요. 어, Paul 같은 표현이야. Paul was so kind that that이 나왔으면 주어 동사가 나와야 돼. He 자, 과거 was가 쓰였으니까 여기도 could help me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렇게 so that could, enough to는 so that can, so that could로 바꿀 수 있고요. 자, 밑에 거는요. The table was too heavy to move는 어떻게 바꿀 수 있냐면, 자, the table was네요. was, was so heavy that 뭐 여기선 주어는 그냥 뭐 간단하게 we 이런 걸로 정도도 괜찮겠죠? 우리가 that we could not move 이렇게도 쓸 수 있다는 거야. 너무 무거워서 우리가 옮길 수 없었다. 음. 그래서 enough to는 so that can, so that could, too to는 so that cannot, so that could not 이라고 같은 표현을 쓸 수 있다라는 사실. 요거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좀 어려워도 한번 써놓고 한번 외워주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체크 문제로 들어가 볼게. 자, I have lots of work. 나는 많은 일이 있대. 나는 가지고 있다. 많은 일을. 근데 어떤 많은 일이야? 어, 해야 할 일이 많다겠죠. 그치? 할 일이 많다. 그래서 요거는 무슨 용법이에요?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음. 두 번째, 제인은 이었다. 어떤 상태? 행복한 상태. 어, 그러면 감정 다음에 to가 나오면 이건 무슨 용법이었어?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중에서 감정의 원인이었죠. 해석은 어떻게? 뭐뭐 해서. 그럼 보자. Get a high score. 높은 성적을 얻어서 행복했다. 알겠죠? 음, 자, 그 다음에 마이크는 전화를 했다. 나에게 혹은 나를 불렀다도 괜찮고요. 자, 어, 여기다가 to ask about homework 하면은 이때는 어떻게 해석이 될까? 위해서, 그치? 숙제에 대해서 물어보기 위해서 나한테 전화를 했다. 이게 가장 무난하죠. 그럼 이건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 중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로 해석을 해야 되겠죠. 됐어? 어, grew up은 이제 자라서 그 결과 뭐가 되었다. 이런 식으로 결과로 많이 쓰입니다. 그는 자라서 그 결과 to be. 자, 이때는 그런 부사적인 용법 중에 결과. 그래서 혹은 그 결과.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 결과 영화 배우가 되었다. 자라서 그 결과 영화 배우가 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도 다 봤고요. 오른쪽에 practice 문제 잘 풀어보면서 어, 내가 모르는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보고 틀린 부분 오답 정리 꼼꼼하게 하기 바랄게요.